단원별 기출문제 풀이 십사 강 염색체와 DNA 단원 문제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그림은 염색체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여기 이제 염색체 구조가 나오고 염색체를 풀어서 염색사, 염색사를 풀어서 기역, 뉴클레오솜이죠. 그리고 DNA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가 명칭부터 좀 써보면 이 염색체가 지금 복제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이렇게 복제되어 있는 상태에 일 번, 이 번 요 가닥을 뭐라고 부르냐면 염색 분체라고 부릅니다. 염색 분체라고 부르고, 염색 분체로 되어져 있는 염색체를 이거를 풀어서 염색사 상태로 만든 뒤 염색사를 또 나눠보면 요게 뭐냐면 이 기본적인 단위 뉴클레오솜이라는 게 되고요. 뉴클레오솜은 요 동글동글한 히스톤 단백질하고 감고 있는 실 같은 DNA로 되어져 있으니까 요 실을 확대, 확대한 거 니은이 DNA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선택지 볼게요. 기역 일과 이에 저장된 유전 정보는 같다. 염색 분체는요, 복제된 관계이므로 유전 정보가 완전히 동일하지요. 그 다음 니은이요. 기역에 단백질이 있다. 무슨 단백질? 뉴클레오솜을 구성하는 히스톤 단백질이 있다. 맞죠? 디귿, 니은은 뉴클레오타이드로, 자, DNA를 구성하는, 핵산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는 인산당 염기가 묶여있는 뉴클레오타이드 맞습니다. 그래서 뉴클레오솜하고 뉴클레오타이드는 구분을 좀 하셔야 해요. 정답 몇 번입니까? 정답은 오 번입니다. 이 번입니다. 이천이십 년 사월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예요. 문제 읽어볼게요. 이 번 그림은 같은 종인, 아, 같은 종, 같은 종인 동물 이에는 육짜리 아이가 있는데 일과 이, 즉 동물이 같은 종인데 두 마리가 있대요. 그래서 세포 가부터 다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낸 것이다. 가는 일의 세포고요. 가는 일의 세포고, 그리고 이 동물의 성염색체는 암컷이 엑스엑스, 수컷이 엑스와이다. 이 얘기죠. 자, 요렇게 이렇게 그림이 나오면 보통은 이제 종이 두 종 이상 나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선생님이 전에 한번 정리해 줬던 게 있어요. 뭘 정리해 줬었냐면 이 종 삼 개체, 두 종으로 되어져 있고 세 개체가 있는, 근데 지금은 이제 같은 종이니까 상관없지만, 그래서 이 종 삼 개체 문제 같은 경우에 이런 문제를 풀 때, 어, 푸는 순서가 있다 그랬죠. 첫 번째는 뭐부터 해주시고요. 일단 핵상을 표시해 주세요. 핵상을 표시해 주시고, 두 번째는 뭘 해주시냐 하면, 두 번째는 핵형을 가지고, 핵형, 염색체의 수나 모양이나 크기를 가지고, 어, 먼저는 종을 구분을 해주시고, 종을 구분하고 그리고 성별을 구분하면 되죠. 물론 이제 성별을 구분할 때는 Y 염색체를 찾아서 구분하시면 되는데, 이렇게 핵상 표시하고 종 구분하고 성별 구분을 핵형으로 구분하고 나면 이미 문제가 거의 해결이 된 상황일 거예요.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이제 왼쪽 그림에서 보니까 가, 먼저 이제 모든 염색체가 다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 번이요. 얘는 지금 현재 N 상태입니까? 이엔 상태입니까? 핵상을 쓸 거예요. N은 삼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그다음 두 번째 있는 나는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똑같으니까 이엔은 육이고요. 그 다음에 다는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인데 복제되어 있는 그림이죠. 어쨌거나 이엔은 육이라고 씁니다. 자, 그리고 먼저 핵상을 표시를 했고, 두 번째 핵형으로 종을 구분을 해야 되는데 종은 구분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문제에서 같은 종이라고 나왔으니까. 그럼 이제 성별만 구분하면 되겠는데, 성별은 엑스엑스, 엑스와이 이런 성염색체를 보고 구분하겠죠. 그러니까 암컷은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다 똑같이 있는 얘가 암컷이 될 테고, 그리고 두 개 복제됐지만 똑같고 복제됐지만 똑같고, 어 이게 다르네요. 그죠? 그래서 요 작은 걸 Y라고 써보면 얘가 다가 수컷의 세포가 되겠네요. 자, 그런데 이제 여기 지금 가를 보시면 가에 있는 염색체가 여기 있는 염색체들하고 핵형을 비교를 해보시면 요 Y를 가지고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따라서 일 번, 즉 가라고 하는 세포는 일의 세포라고 했는데 이건 암컷 거다, 수컷 거다? 수컷의 세포다. 그러면 수컷이 일이란 뜻이니까 동물이 일과 이가 있다고 했으므로 얘 암컷은 이 번이 되겠고요. 그리고 다도 수컷이니까 수컷, 수컷 똑같죠? 그럼 요거는 일의 세포가 되겠습니다. 할 수 있겠죠? 자, 기역부터요. 이는 수컷이다. 자, 이, 이는 암컷이네요. 그러면 일이 수컷이다. 이렇게 써볼까? 일이 수컷이다. 그 다음 나와 다의 핵상은 같다. 핵상, 핵의 상태 얘기하는 거예요. 핵의 상태는 복제된 거랑 상관없고요. 단상이냐 복상이냐, 즉 N 상태냐 이엔 상태냐 요거만 구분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나하고 다는 나를 보니까 이엔은 육, 다도 이엔 상태니까 둘 다 이엔 상태에서 핵상은 같다. 맞습니다. 그 다음 디귿이요. 기역의 히스톤 단백질, 기역이 뭐죠? 염색체네요. 염색체 안에 히스톤 단백질이 들어있다. 맞습니다. 정답은 니은 디귿이니까요. 오 번입니다. 삼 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유월 평가원 모의고사 때 나왔던 문제입니다. 삼 번이요. 그림은 세포 가와 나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를 나타냈고요. 그리고 가와 나는 각각 동물 A하고 이엔은 육, 동물 B, 이엔은 얼마인지 몰라요. 그래서 그 중에 하나래요. 일단 이 문제를 풀 때도 마찬가지 염색체 그림에 핵형이 나와 있는 경우는 그때는 먼저 핵상부터 표시해 주시라고요. 그럼 가는 지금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모두 같으니까 이엔은 육입니다. 됐죠? 그 다음 나는요. 나는 보니까 두 개씩, 어 잠깐만요. 다 다르네요. 모두 다 다르니까 몇 엔짜리? N 상태, 단상인 상태라고 볼 수가 있겠고, N은 그 다음 염색체 숫자 셀 때는 여기 동원체 세죠? 요 동그라미 된 거 매듭의 숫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니까 N은 육이요. 그러면 봐봐요. 동물 A가 이엔은 육이고 동물 B는 이엔은 얼마인지 모르니까 그러면 이엔은 육짜리 아이가 뭐가 될 거고 동물 A가 될 거니까 가는 A의 세포가 될 테고, 그러면 나는 자동으로 B의 세포가 될 건데 B도 이엔으로 나타내면 이엔은 몇이라고 쓸 수 있나? 십이 이렇게 쓰면 되겠네요. 할 수 있겠죠? 자, 기억이요. 가는 A의 세포이다. 네, 맞습니다. 그 다음에 가와 나의 핵상은 같다. 현재 그림의 핵상이요. 핵상이 뭐라 그랬지? 단상, 복상. 그래서 하나, 둘 또는 N, 이 엔 이렇게 보면 되니까요. 현재 이 엔 상태로 되어져 있고 나는 N 상태로 되어져 있으니 핵상이 서로 다릅니다. 되겠죠? 그 다음 디귿이요. B의 체세포 분열 중기세포 한 개당. 자, 체세포 분열 중기세포. 자, 체세포 분열 상태일 때는 체세포 분열 시기에서는 항상 몇 N 상태냐면 이 엔 상태만 있고요. 여기 이제 중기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중기, 후기, 뭐 전기 이런 표현들은 전부 다 염색체 상태로 복제되어져 있는, 그래서 염색 분체의 모양을 가지는 상태를 얘기하거든요. 그러니까 중기, 전기, 후기 나오면 무조건 뭐라고 쓰자고? 복제돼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복제가 되어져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염색체들이 이렇게 되어 있지 않고 염색체가 이렇게 되어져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B의 체세포 분열 중기 이 엔 상태에 복제되어 있을 때 세포 한 개당 염색 분체, 요 가닥의 개수가 몇 개냐 했으니까 이 엔 상태면 지금 B니까요. B는 이엔은 십이니까 십이고요. 복제가 되어 있다는 말은 무슨 뜻이야? 염색 분체가 곱하기 이 개만큼 있다. 따라서 몇 개가 되겠습니까? 스물네 개. 그렇다면 정답은 몇 번이요? 일 번입니다. 사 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교육청 모의고사 때 나왔던 문제입니다. 사 번이요. 그림은 같은 종인, 자, 같은 종인 동물 위에는 육짜리가 있는데 일과 이 두 마리가 있대요. 그래서 세포 가부터 다 세포는 세 개가 있는데 각각에 들어있는 모든 염색체가 나왔어요. 이게 모든 염색체인지 일부 염색체인지 꼭 확인하셔야 되거든요. 일단 모든 게 다 나와 있다. 그리고 표는 세포 에이비씨가 갖는 어, 에이비씨, 에이비씨가 갖는 H 유전자, small h 유전자, large T 유전자, small t 유전자의 유무, 있다 없다를 나타낸 것이다. 그리고 large H, small h 대립 유전자고 large T, small t 대립 유전자고요. 일은 수컷, 일은 수컷이고 이는 암컷이래요. 그리고 이 동물의 성염색체는 수컷이 엑스와이, 암컷이 엑스엑스, 사람하고 똑같네요. 그래서 요 가나다가 에이비씨 중에 들어간다라고 했어요. 자, 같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이전에 했던 거랑 같은 방법으로 제일 먼저 뭐부터 써준다고요? 핵상부터 써준다고요. 그럼 현재 가그림을 보니까 다 다르게 생겼으니 N 상태고 모든 염색체가 다 나왔으니까 염색체는 세 개요. 나 그림을 봅시다. 나 그림은 이엔은 두 개씩 두 개씩 다 똑같네요. 육이고요. 그리고 얘는 N은 삼 이렇게 되겠어요. 그런데 이제 이엔짜리 먼저 보니까 두 개씩 다 똑같아요. 따라서 암컷, 수컷, 얘는 암컷 이렇게 될 거고, 암컷이니까 이 번의 세포겠네요. 이 번의 세포. 자, 그리고요, 여기 가를 보니까 지금 여기 보면 요 까만 거 똑같고 회색 똑같은데 요, 요거, 요거 있죠. 제일 밝은 회색이요. 요게 여기에 없죠. 그리고 오히려 작은 게 하나 있으니, 아, 그럼 이게 Y 염색체겠구나. 그러면 가세포는 수컷의 세포고, 따라서 수컷의 세포니까 일의 세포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자, 그런데 다는요, 다는 지금 요거랑 똑같은 이거가 있고요. Y 말고 다른 게 들어요. X가 들어있는 거거든요, 지금. 그런데 이게 이제 암컷인지 수컷인지 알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암컷에게도 X 염색체가 있고 수컷에게도 X 염색체가 있으니 구분할 수가 없어. 그 구분은 뭐로 해라? 오른쪽 표를 보고 해라. 이런 얘기죠. 될까요? 자, 오른쪽 표에 세포 A, B, C가 있어요. A가 가지는 유전자, B가 가지는 유전자, C가 가지는 유전자 이렇게 돼 있는데, 현재 여기서 잘 보시면 H하고 small h, 요게 대립 유전자라고 그랬죠? 대립 유전자. 그리고 large T small t가 또 대립 유전자라고 했어요. 그래서 여기 그림에 보시면 A, B, C 중에 C라는 세포를 먼저 보니까 C 세포는 large H, small h. large H를 아빠가 줬으면 small h는 엄마가 준. 그래서 엄마 아빠가 준 걸 모두 가지고 있는 상태거든요. 따라서 C는 몇 N짜리? 이 엔짜리 세포가 되겠네요. 그리고, 그리고 A하고 B를 보니까 A하고 B는 지금 이 대립 유전자 중에서 똑같이 둘 다 가지고 있는 게 없어요. 따라서 둘 다 몇 N짜리? N짜리 또는 이 엔짜리가 하나 있고 N짜리가 두 개 있으니까 이 엔, 엔, 엔 해도 상관은 없겠어요. 괜찮죠? 자, 그런데 여기서 지금 이 엔짜리 세포는 나밖에 없으므로, 그러니까 C가 나의 세포, 다시 얘기하면 C가 암컷의 세포가 됩니다.
되겠죠? 자, 여기 암컷 세포. 자, 근데 암컷 세포 이 엔짜리면 모든 유전자를 다 가지고 있는 상태인데, 그런데 뭐가 없어요? small t가 없어요. 그러면, 그러면 이 번 암컷, 나의 세포, 이 번 암컷을 여기다 한번 적어볼까요? 이 번 암컷은 어떻게 생겼냐면, 이 번 암컷은 large H, small h를 모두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T가 한 종류밖에 없어요. 그래서 T만 이렇게 두 개를 가졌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large T만 두 개. 그래서 two n 상태가 되었다, 이런 뜻이에요. 그러면 일은 이제 수컷이 될 건데, 일은 보시면, 일은 보면요. B라는 세포는 아직 B라는 세포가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지만 지금 보니까 A라는 세포를 보시면 large H인데 T가 없거든요. large H, H 종류만 있고 T가 없을 수 없는데 왜 없는 거죠? 요거는 아, T라는 유전자가 무슨 염색체에 있으니까 X 염색체 위에 있다 보니, 그러다 보니 X 대신에 이것처럼 Y만 갖는 가 같은 세포는 그러면 T를 안 갖고 있는 상태가 되겠죠. 따라서 A, A 세포가 뭐가 되냐면 요 가세포, T가 없으니까 가세포 이렇게 됩니다. 그럼 가세포는 그럼 수컷의 세포니까요. 이쪽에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Y 염색체가 있고 그리고 요게 X 염색체 위에 있다, 이런 뜻이 되겠네요. 그러면 X 염색체 위에 또 뭐가 있는지는 잘 모르죠. 그런데 여기 가를 보니까 수컷의 세포인데 T는 지금 Y 때문에 안 갖고 있지만 large H는 있으니 아, large H는 하나 가졌구나, 이렇게 볼 수 있어요. 됐죠? 자, 그리고 이제 B라는 세포가 문제인데 다시 보면 B가 이제 다가 될 거거든요. B가 다가 되는데 요 세포가 문제인데 이 세포를 잘 봅시다. large H, small h 중에서는 small h를 가지고 있고요. large T, small t 중에서는 small t를 가지고 있거든요. 그럼 이제 봐봐요. 이 번 암컷 세포는 large T밖에 없어요. 근데 여긴 small t가 있거든요. 그럼 small t를 가지고 있는 세포는 이 번의 세포가 될 수 없죠. 얘는 다 large T만 있으니까. 그렇다면 small t는 누구 거가 돼요? 얘 거요. 어, 일 번 세포가 되겠네요. 그러니까 small t가 여기 X 염색체 위에 small t가 있다, 이렇게 되는 거고, 그때 small h 있으니까 small h도 여기 있다, 이렇게 정리가 되면 되겠네요. 따라서 따라서 요 두 개 A하고 B는 가하고 다인데 요게 누구 거가 되는 거야? 수컷의 세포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일의 세포죠. 할 수 있을까요? 요거 한번 다시 한번 꼭 한번 확인해 보세요. 자, 그래서 선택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선택지요. 기역, 다는 이의 세포다. 다는 이의 세포가 아니라 다는 다는 요거죠. B. 다는 일의 세포네요. 여기 써있네요. 일. 그죠? 일, 일의 세포다. 그 다음에 A와 B의 핵상은 같다. A와 B, A 몇 N짜리, N짜리, B도 몇 N짜리, N짜리 핵상은 같습니다. 디귿 일과 이 사이에서 자손이 태어날 때 자손 에프 원, 여기서 이제 에프 원이 태어날 거예요. 그런데 이 자손이 large H와 small t를 모두 가질 확률 그랬어요. 그렇다면 여기서 이제 자손 에프 원이 나올 거야. 그런데 여기서 large H를 가질 확률이 얼마냐? 그 다음 여기선 small t를 가질 확률이 얼마냐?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럼 large H 가질 확률은요? 앞에 앞에가 만나는 수가 있겠고요. 그럼 large H를 갖고 있지, 앞에 뒤에도 갖고 있고, 뒤에 앞에도 갖고 있고, 뒤에 뒤에 안 갖고 있으니까 얼마요? 사분의 삼이요. 그리고 small t를 가질 확률은 요거 두 개는 small t를 가지고 있고 요거 두 개는 small t를 안 갖고 있으니 확률 얼마요? 이분의 일이요. 따라서 large H와 small t 모두 가질 확률은 팔분의 삼입니다. 정답은 그럼 몇 번일까요? 니은 디귿이니까 사 번이 되겠네요. 문제 오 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구월 평가원 모의고사 문제예요. 자, 오 번 그림은 어떤 사람의 핵형 분석 결과가 이렇게 나와 있어요. A라고 하는 동그라미 A는 세포 분열 시 방추사가 부착되는 부분, 방추사가 부착되는 부분 요 매듭을 뭐라고 부른다고요? 동원체라고 부르죠. 동원체. 그리고 뭐 핵형에서 문제가 있나 봅시다. 쭉 보니까 두 개씩 두 개씩 복제되어 있는데 어 이십일 번이 세 개가 있네요. 그리고 엑스와이니까 수컷이요. 아, 사람이죠. 미안합니다. 수컷이 아니고 사람은 남자 여자 표현하죠. 남자요. 그러면 이십일 번이 세 개니까 다운 증후군의 특징을 나타내는 남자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자, 기역부터 볼게요. A는 동원체이다. A는 동원체 맞아요. 이 사람은 다운 증후군의 염색체 이상을 보인다. 맞습니다. 디귿이요. 이 핵형 분석 결과에서 성염색체 수, 성염색체 어디 있나? 엑스와이죠? 엑스와이인데 복제돼 있어요. 하지만 복제돼 있어도 개수를 얘기할 때는 뭐 복제된 염색체 두 개 이렇게 표현하게 되니까 염색체는 성염색체는 그냥 두 개라고 쓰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상염색체의 염색체 수, 상염색체요. 상염색체는 요거 빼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총 일 번에 두 개, 이 번에 두 개에서 총 마흔네 개인데 사십, 이십이 번까지 있으니까요. 마흔네 개인데 요거 하나 더 있어서 마흔다섯 개요. 마흔다섯 개인데 염색 분체, 그럼 가닥이니까 곱하기 이죠. 그렇다면 구십 나오겠네요. 그럼 이분의 구십이니까 이분의 사십오. 아, 요거 아니네요. 자, 그렇다면 정답 몇 번이에요? 삼 번입니다.
육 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시월 교육청 모의고사 문제예요. 육 번. 어떤 동물 이에는 육의 유전형질 A는 large R, small r에 의해 결정이 된다. 그림 가와 나는, 가와 나는 이 동물의 암컷 일, 암컷 일, 그리고 수컷 이의 세포를 순서 없이 나타냈다. 일과 이를 교배하여 삼, 사가 태어난대요. 그리고 삼은 large R, small r 중 large R만 갖고 있고 사는 small r만 가졌대요. 이 동물의 성육체는 암컷이 엑스엑스, 수컷이 엑스와이요. 먼저 뭐부터 표시한다고요? 핵상부터요. 현재 그림 보니까 두 개씩, 두 개씩, 두 개씩 있어서 이에는 육짜리고 복제돼 있고요. 나세포는 N 상태네요. 다 다르니까 N 상태가 세 개 이렇게 될 건데 요거랑 요거랑 비교를 해보시면 어 요거 제일 큰 거 똑같고 요거 밝은 색깔 똑같은데 어 요 R 붙어있는 요게 다르네요. 아, 요거 뭐예요? Y. 그렇다면 R은 어느 염색체에 있다? 성염색체, X 염색체 위에 붙어있다. 이런 얘기네. 그리고 가는 암컷이고 나는 그렇다면 Y를 가져서 수컷이 되거든요. 근데 암컷을 일로 쓰고 수컷을 이로 써라 했으니까 이렇게 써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요, 일, 이가 교배해서 삼하고 사가 나왔다고 했으니 옆에다가 따로 메모를 좀 해볼게요. 일 하고요, 이가 있는데요. 일은 일단 X염색체 위에 large R 있고 X가 하나 더 있겠죠. 그 다음에 이 번은 엑스와이인데 현재 여기에 뭐가 있는지는 현재 안 나왔어요. 그런데 교배에서 삼하고 사가 나올 건데 삼과 사가 태어날 건데 삼은 뭐만 가졌냐면 large R만 가지고 있고요. 사는 small r만 가지고 있어요. 좀 생각해 보자. 어, 일단요. 첫 번째는 뭐를 생각해 볼 수 있냐면 얘가 large R만 가지는 경우인데요. large R만 가지거나 또는 얘가 small r 가지는 경우를 생각해 볼 수 있겠지. 근데 이렇게 한 종류씩만 가지려면 그러면 만약에 여기 일 번이라는 아이가 여기 비어있는 칸에 large R이 들어갔다고 생각을 해 봅시다. 그럼 large R이 들어가 버리면 이렇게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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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뒤에 앞에 뒤에 뒤에 묶었을 때 large R만 가지는 거는 나올 수도 있어요. 뭐 예를 들어 large R Y 이런 식으로요. 나올 수 있지만 small r만 가지는 놈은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죠? 그러니까 여기가 large R, large R 되면 일단 안 돼요. 따라서 여기는 뭐가 들어가야 되냐면 large R과 Small r이 들어가야만 얘기가 될 수 있어요. 자, 그렇다면 여기에 뭐가 들어갈 수 있냐면 large R이 들어가거나 small r만 들어가거나 둘 중에 하나가 들어가겠지? 근데 이 large R만 들어갔을 경우 현재 이런 모양 가능한가? Large R이 들어갔을 경우에 large R large R 이런 애가 나올 수가 있겠고, 그리고 여기 있는 small r이 얘랑 Y랑 더해서 small r Y 이런 거 괜찮겠네요. 그죠? 또는 뭐 이렇게밖에 안 될 것 같은데, 또는 이제 여기에 이제 small r이 들어가게 되면요. 여기에 이제 small r small r이 이렇게 들어갈 수 있고 Y가 Y가 large R과 만나서 이렇게가 가능하니까요. 아, 그럼 이것도 가능하겠네요. 어쨌거나 일 번이 large R small r로만 나와야지만 요쪽 이 번, 이 번에서 large R이든 small r이든 들어가도 어쨌든 요 삼 번, 사 번에 large R만 가지는 어, 자손이나 small r만 가진 자손을 같이 만들 수 있다. 이렇게 얘기가 되겠네요. 어쨌든 요게 중요하다 이런 뜻이야. 자, 가볼게요. 기역이요. 나는 이의 세포다. 나는 이의 세포. 예, 맞아요. 그 다음 일은 일의 A 유전자형은 일이요? Large R small r이니까 예, 맞네요. 디귿이요. 삼과 사는 모두 암컷이다. 아, 모두 암컷이면 안 나와요. 그러니까 모두 수컷은 오히려 괜찮거든요. 여기에 Y랑 만나면, Y랑 만나면 R만 있거나 small r만 있거나 이건 되는데 모두 암컷인 경우는 안 돼요. 그래서 정답은 삼 번만 맞습니다. 칠 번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일 학년도 수능 문제입니다. 칠 번이요. 그림은 서로 다른 종인 서로 다른 종 동물 A 이에는 몇, B는 이에는 몇, 의 세포 가부터 다 각각에 들어있는 염색체 중 X염색체를 제외한 나머지 염색체를 모두 나타냈대요. X염색체가 여기 지금 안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가부터 다 중 두 개는 A의 세포이고 두 개는 다른 색깔로 할까? 두 개는 A의 세포이고 나머지 한 개는 B의 세포다. 그래서 A, B는 성이 다르고요. 그리고 성염색체는 암컷이 엑스엑스, 수컷이 엑스와이래요. 일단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 여기다 핵상을 써보려고 했는데 핵상을 써보려면 일단 써봅시다. 여기 핵상을 쓰려면 몇 N짜리에 서로 다르니까 N짜리요. 그 다음에 요 녀석도 N짜리요. 그리고 요 녀석은 두 개씩 두 개씩이니까 이 엔짜리인데 근데 지금 한 다섯 개 있잖아요. 두 개, 두 개, 요거만 짝이 없네요. 뭐가 짝이 없을까? 아, X염색체가 짝이 없구나. 지금 X염색체 하나가 더 들어가야 되는구나. X를 제외하고 나타냈으니까. 아, 그렇다면 요게 짝이 될 거고, 그럼 요 까만, 요, 요, 요 진한 색, 진한 조그만 애는 Y 염색체가 되겠네요. Y 염색체. 그럼 이제 수컷 거가 될 테고, 그 다음에요. 그럼 이렇게 써놓으면 이에는 몇이란 뜻이에요? 육이란 뜻이네요.
됐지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보시면 핵형을 좀 봅시다. 핵형. 왜냐하면 종이 두 종이 있거든요. 보시니까 가장 큰 염색체를 보면 얘는 가장 큰 염색체가 회색인데 얘는 가장 큰 염색체가 까만색이잖아요. 그러니까 그리고 얘도 가장 큰 게 회색이니까 아, 그렇다면 종은 누구누구 같은 종이 되는 거야? 가와 다. 회색이 가장 큰 염색체로 갖는 가와 다가 같은 종이고 까만색이 가장 큰 나는 다른 종이 됩니다. 문제에서요, 두 개는 A의 종, A의 세포고 나머지 하나는 B의 세포라고 했으니까 그러면 가가 A 세포고 나도, 아, 다도 A 세포고 나는 B의 세포가 되겠네요. 그리고 아까 찾아놓은 거 있었죠. A가 수컷이라고요. 그렇다면 얘도 수컷 이렇게 될 테고, 왜 같은 A 거니까 A, B는 성이 다르대요? 그럼 얘는 누구 거예요? 암컷이요. 자, 암컷의 N 상태에는 반드시 뭐가 들어가야 돼요? X 염색체가 하나는 꼭 있어야 되죠. 그러니까 현재 X 염색체를 제외하고 나타냈으니 X 염색체가 여기 하나 들어있을 거라고요. 그럼 얘는 X까지 채워놓고 나면 N은 몇이 돼요? 사 이렇게 되겠죠. 그리고 A는요? A는 다하고 같은 종, 같은 동물의 것이니까 그렇다면 이엔은 육이라면 N은 몇 나와야 되고요? N은 삼이 나와야 하는데 N이 삼이 나오려면 뭐가 하나 빠졌어요? X 염색체가 지금 하나 안 나왔으니 X 염색체가 이렇게 복제된 상태로 이렇게 있을 거란 말입니다. 되겠나요? 음. 자, 이제 해결해 볼게요. 기억, 가와 다의 핵상은 같다. 핵상. 핵상이 같다. 가하고 다요. 가는 몇 N짜리요? N짜리. 다는요? 이 엔짜리. 아, 그럼 안 똑같네요. A는 수컷이다. 네, 맞습니다. 디귿이요. B의 체세포 분열 중기. 자, B의 체세포 분열 중기. 체세포 분열이면 몇 N짜리라고요? 이 엔짜리. 중기가 무슨 뜻이라고요? 복제되어져 있다고요. 그러면 B는 지금 N은 사니까요. 이엔은 몇일 거고요? 팔일 거고요. 그 다음 복제되어 있으니까 곱하기 몇 해줘야 돼? 이 해줘야죠. 따라서 염색 분체수는 열여섯 개가 맞습니다. 정답은요? 사 번입니다.